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현직 부장검사 임은정의 지공장님 검사직 걸고 1대1 토론하자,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9월 9일 조선일보 이민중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검찰청을 폐지하고 중대범죄수사청, 중수청과 공소청을 신설하는 정부 조직 개편안이 발표되자 한 현직 부장검사가 임은정 서울 동부지검장에게 검사직을 걸고 1대1 공개 토론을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임 지검장은 지난 7월 취임 당시 자신의 페이스북에 검찰 한 시대를 마무리 짓는 장의사 역할을 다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장진영 서울 북부지검 형사 3부장은 지난 8일 검찰 내부망 이프로스의 임은정 지공장님 1대1 공개 토론을 제안드립니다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습니다. 개편안에 따르면 검찰청 폐지 이후 수사기능은 중수청으로 이관되고 검찰청은 공소청으로 바뀝니다. 이를 두고 임지검장 보직이 지방공소청장, 즉 지공장으로 바뀌는 것이 아니냐고 비꼰 셈입니다. 장 부장검사는 임은정 검사장님이 가장 기뻐하실 듯해서 앞으로 임 검사장님에 대해서는 지공장님이라고 불러드리고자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장 부장검사는 임 지공장님의 공개적 발언은 종전과 같은 사회적 약자를 위해 노력하고 계신 것이 맞는지 다들 우려하고 있다고 하면서 임 지공장님은 10년 전 한 명의 억울한 피해자가 고통과 아픔도 소홀히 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직을 걸고 무죄 구형을 하신 바가 있으시다고 했습니다. 이어 저는 한 명의 피해자를 위해 검사직을 걸었던 임 지공장님께 저의 검사직을 걸고 1대1 공개 토론을 제안드리고자 한다고 했습니다.
20년 가까이 국민의 혈세로 살아온 공무원으로서 국민께 감사의 마음으로 보답하기 위해 검사직을 걸고 토론을 제안한다는 것입니다. 장 부장검사는 공개 토론 주제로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 첫째, 현재 진행 중인 법안들이 사회적 약자의 권익보호에 더 부합하는지. 둘째, 경찰 포함 1차 수사기관에 대한 사법통제는 필요한지, 검찰보다 더 경찰에 대한 사법통제를 잘할 수 있는 기관이 있는지. 셋째, 검사의 보안수사권은 필요하신지다. 장 부장검사는 세 가지 테마로 공개 토론을 진행하고 임 지공장님이 추가 지정하는 주제가 있으면 얼마든지 추가하시더라도 된다고 하면서 임 지공장님께서 위 주제들에 대해 사회적 약자를 위한 실질적인 답변을 제대로 내놓으시고 이를 위해 혼신을 다하겠다고 공개 약속을 해주시면 저는 그동안 임 지공장님을 오해하고 임 지공장님의 심기를 불편하게 한 책임을 지고 검사직을 내려놓겠다고 했습니다. 이어 반대로 임 지공장님이 저의 공개 토론을 거절하시거나 또다시 침묵을 택하시겠다면 검사직을 내려놓으시라고 하면서 설마 검사일 때는 한 명을 위해서라도 직을 걸겠다는 마음이 검사장이 되니 수천만 국민을 위한 길임에도 직을 걸지 못하겠냐고 했습니다. 장 부장검사는 이날 댓글을 통해 검찰 구성원들을 질타하기도 했습니다. 일선 형사부가 붕괴 직전까지 내몰린 시국에 침묵하고 싶느냐는 것입니다. 돈 많고 힘 있는 피의자들은 더 강해지고 돈 없고 힘 없는 서민들은 더 고통을 받을 것이 자명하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공개 토론하는 것이 정상이란 지적을 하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